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동양 그림을 읽어서 감상하는 법, 난초 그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화투장을 보고 5월 난초, 5월 난초 그렇게 된 데는 진짜로 5월 달에 난초를 그렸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때 그리는 난초는 이렇게 이파리가 약간 힘이 없고 꽃이 좀 많이 달리고 무성하게 그립니다. 전통적인 선비들이 그리는 난초와는 좀 모양이 다르죠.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난초의 한 종류이긴 한데 이름을 손이라는 그런 종류의 난초를 그렸던 겁니다. 그래서 대개 어떤 화가들은 이렇게 색깔로 그리기도 하고 하는 이런 난초죠. 이 손자가 자손 손하고 의미가 독음이 닮았기 때문에 무성하게 그리면 자손 번창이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손 번창의 의미를 가지고 그렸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3월에 과거에 급제했고 4월에는 승진을 하고 5월에는 자손이 번창하고 이렇게 이제 월마다 달마다 의미를 연결해서 그렸던 거죠. 근데 이제 진짜 선비들이 난초를 그릴 때는 진짜 난초를 그렸습니다. 그 진짜 난초란 뭐냐? 꽃대 하나에 꽃이 하나 피는 난을 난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진짜 난이죠. 옛날에 조선시대 선비들은 성리학자이기 때문에 번잡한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간결 명료할수록 좋게 봤던 거죠. 그래서 꽃이 여러 개 있는 것보다 한 개 있는 것, 이파리도 무성한 것보다 단촐한 것, 이것이 성리학적으로 더 맞는 거였기 때문에 선비들은 이런 난초를 그렸던 겁니다. 이게 선비들이 그리던 진짜 난이죠. 이것은 이제 꽃대 하나에 꽃이 하나 피기 때문에 일경일화, 일경일화라고 합니다. 일경일화의 꽃이죠. 꽃대 하나에 요즘에 우리가 보는 저 꽃은 저 난초 화분을 보면은 꽃이 여러 개 달렸죠. 그래서 여러 개란 뜻의 아홉 구자를 써서 일경구화를 혜라고 했습니다. 혜도 난초 종류지만 일경구화인 난초는 혜라고 구별을 했던 거죠. 그리고 앞에 봤던 그 보라색 꽃이 피는 그 난초는 좀 무성하게 그려서 자손 번창을 뜻하는 이런 의미로 썼던 겁니다. 그래서 난초는 그 향기가 꽃이 뭐 화려하고 아름다워서라기보다 그 향기가 멀리서도 저절로 맡아지기 때문에 마치 군자의 인품과 같다, 그런 뜻으로 군자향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향이 인품을 뜻하죠. 마치 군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직접 대하지 않더라도 멀리서 그 난초 향기를 우리가 바람에 불려온, 실려온 난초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것처럼 그런 군자의 인품이 사람들에게 감화를 줄 수 있다, 이런 뜻으로 군자향, 군자의 인품이라는 뜻으로 썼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난초 그림을 보고 군자향, 군자의 인품을 바로 연상하기 때문에, 아, 나는 지금 과연 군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인가? 군자에 얼마나 가까워지고 있나? 이렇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이런 효과가 있었던 거죠. 그런 효과를 위해서 난초를 그리고 감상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대원군은, 그 유명한 대원군은 신분이 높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분은 째째하게 자손 번창 뭐 이런 그림은 잘 안 그리죠, 사실은. 그래서 대원군은 난초를 그린다면 대원군의 청지기, 지금으로 말하면 경호원이죠. 경호원이었던 김응원은 대원군이 그림을 잘 그렸기 때문에, 난초를 잘 그렸기 때문에 그 청지기들도 옆에서 먹도 갈아주고 해야 되니까 난초를 자연히 잘 그리는 사람이 이제 나오게 됐죠. 이 김응원은 난초를 그릴 때 주인은 이렇게 품격 높은 그림을 그리지만 자신도 그렇게 그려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주로 손이라는 난초를 그렸습니다. 소호 김응원의 난초는 엄밀하게 말하면 손을 그린 겁니다. 김응원의 난 이렇게 불러도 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손이라는 종류를 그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제 조선 후기가 되면 기존의 조선 초기 중기의 그런 성리학적인 그런 가치가 조금씩 약해지는 대신에 그 대신 아무래도 근대 문명의 영향을 암암리에 받게 돼서 좀 번창한 것, 번잡한 것도 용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비들도 일경구화짜리 해를 많이 그리게 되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군자의 인품을 멀리하거나 인품을 경시하거나 이렇게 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꽃도 이렇게 아주 흰색 꽃, 연두색 꽃이 나는 이런 꽃이죠. 화려하지 않은 이런 꽃을 이제 그리게 됐고, 그건 이제 시대미감이죠. 시대미감이 달라진 겁니다. 그러나 군자들, 선비들이 지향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달라졌던 건 아니고 그 가치가 달라졌던 건 아니죠.
난초 그림 중에 이렇게 낭떠러지, 절벽에 피어있는 난을 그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난초를 현애란, 절벽에 낭떠러지에 걸려있는 난초다, 이런 뜻이죠. 이것은 인격도의 어려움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공자와 맹자와 책을 읽다가, 아, 공자님의 이 말씀이 바로 이런 뜻이었나 봐. 이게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때가 있죠. 그런 때는 뭐 우리가 대중가요를 듣다가도 아, 그 가사가 절실하게 느껴질 때도 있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절실한 어떤 이제 깨달음을 갖게 될 때, 아, 나이가 이제 학문적으로 1층 진보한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아, 나의 마음에 어떤 변화가 왔나 해서 난초를 이제 그려봅니다. 그래서 난초가 훨씬 잘 된다든가 더 멋있어졌다든가 그러면 아, 이 말씀이 옳은 말이고 나의 깨달음이 옳았구나, 이렇게 자기 점검을 할 수 있게 되죠. 근데 별로 달라진 게 없으면 그러면 아, 아직도 멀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더욱 정진하게 하는 이런 그림이죠. 여기 보니까 현애 청향이라고 썼군요. 낭떠러지 절벽에 걸린 난초의 그런 맑은 향기라, 이렇게 말했는데, 뭐 난초 향기를 강조하려는 게 아니죠. 향기가 바로 군자의 인품을 상징하기 때문에 난초 향기가 암암리에 우리에게 감동을 주듯 그런 은근한 감화를 주는 군자의 인품을 생각했기 때문에 군자의 인품이 저 낭떠러지에 걸려 있구나, 내가 도저히 손을 뻗어서 딸 수 없구나, 이런 이제 학문적 겸손함을 되뇌는 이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죠. 초벽이 일천척인데 난화제 공벽이라. 딱 깎아지른 듯한 절벽이 1,000척이나 된다. 1,000척이나 되는 절벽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심리적인 마음, 거리죠. 심리적인 거리. 거기에 난초가 푸르게 걸려 있다. 그 밑에 하유 채초인, 꼴 베는 사람, 자기를 낮춰서 말한 겁니다. 그 밑에 소꼴을 베는 사람이 있어서 신수절부득 손을 뻗어서 난초꽃을 꺾으려 하지만 얻지 못하도다. 이런 말은 이런 사실을 실제 나타난다기보다 자기의 심리적인 상태를 시로 읊고 이런 현애란을 그렸던 겁니다.
근데 이제 난초 그림 중에 이렇게 뿌리를 노출시켜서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노출시킨 난초다고 해서 노근란이라고 하죠. 노근란. 이것은 이제 절개를 상징합니다. 정소남이라는 원나라 학자가 원나라에 망한 그 신세를 생각하면서 자기는 원수의 땅에 뿌리를 박고 살지 않는 난초다 라는 뜻으로 뿌리가 노출된 난초를 그림돼서 연유한 거죠. 그래서 학자들의 절개 또는 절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난초 그림이 이렇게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종류를 알고 감상하면 더 유익하겠군요. 그리고 이런 문화를 만든 선비들의 마음을 짐작함으로써 더욱더 완전한 이런 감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난초에다가 자기의 마음을 의탁해서 그렸기 때문에 이런 난초 그림 한 폭이 비록 먹으로 그렸고 단순하게 그린 거지만, 그리고 볼 때는 모양은 난초를 닮았지만, 그러나 난초를 그린데 닮게 그린데 머물지 않고 여기에 난을 빌어서 자기의 마음을 그렸기 때문에 이런 그림은 본질적으로 추상화다. 추상화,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서양 그림이 분류하는 추상화는 아니죠. 그러나 추상성이 높은 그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서양과 다른, 비록 구상적인 사실적인 그림을 그렸지만, 그러나 의도와 목적과 결과는 결과적으로 심의를 나타낸 추상화다. 이것이 동양 그림의 다른 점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림이 동양에도 있고 서양에도 있지만 이렇게 추구하는 바가 달랐다는 사실을 알므로써 우리의 사고의 폭을 더 넓게 하면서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근대 이전에 그려진 동양 그림의 의미를 해독하는 내용을 다루는 동양화 읽는 법 강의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죠.